매일 여러분의 손에 들려있는 이 작은 물건이 놀랍게도 지구를 병들게 하고 나아가 여러분의 식탁까지 위협하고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뽀득뽀득 소리 나는 설거지, 반짝이는 그릇들, 깔끔하게 정리된 주방의 모습은 우리에게 더할 나위 없는 만족감을 선사해주죠. 하지만 우리가 무심코 사용하는 일상의 도구 중 하나가 사실은 생각지도 못한 거대한 문제를 일으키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면 어떨까요? 나와 가족의 건강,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지구의 미래가 바로 이 작은 선택에 달려있다는 것을 깨닫는 순간, 여러분은 분명 이 이야기에 귀 기울이게 되실 겁니다. 과연 무엇이 문제이고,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오늘 그 불편한 진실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우리 주방에서 가장 친숙한 존재 중 하나는 바로 아크릴 수세미일 겁니다. 마치 오랜 친구처럼 매일 설거지를 도왔던 이 수세미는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하죠. 기름때가 묻은 그릇도 쓱쓱 문지르면 금세 깨끗해지고 사용 후에는 물기가 쏙 빠져 위생적으로 건조되며 무엇보다도 마트에서 부담 없이 집어들 수 있는 저렴한 가격까지. 주부라면 누구나 아크릴 수세미의 이러한 장점들에 고개를 끄덕이실 겁니다. 알록달록한 색깔과 다양한 형태로 진열된 수세미 코너는 그야말로 주방용품의 꽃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우리 일상 깊숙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깨끗하게 닦인 반짝이는 그릇들을 보면 마치 이 작은 도구가 우리의 주방을 늘 청결하게 지켜주는 수호천사처럼 느껴지기도 하죠. 이러한 친숙함과 안정감 속에서 우리는 매일매일 아무런 의심 없이 아크릴 수세미를 사용해왔습니다. 하지만 이 친숙한 수세미가 품고 있는 보이지 않는 위협에 대해서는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설거지를 할 때마다 물과 세제, 그리고 그릇의 표면과 아크릴 섬유가 마찰하며 일어나는 미세한 변화를 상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바로 이 과정에서 아크릴 섬유는 눈에 보이지 않는 아주 작은 조각들로 분해되기 시작합니다. 마치 옷을 세탁할 때 섬유가 마모되어 미세한 보풀이 생기는 것처럼 수세미도 사용하면 할수록 미세한 플라스틱 파편을 쏟아내는 것이죠. 이 미세한 플라스틱 조각들을 우리는 미세 플라스틱이라고 부릅니다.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면 마치 작은 먼지처럼 보이는 이 조각들은 우리가 설거지한 물과 함께 싱크대 배수구를 통해 하수관으로 흘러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작은 입자들은 아무런 제약 없이 강과 바다로 향하는 긴 여정을 시작하게 됩니다. 우리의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이 순간에도 수많은 미세 플라스틱이 조용히 환경 속으로 스며들고 있다는 사실, 조금은 불안해지지 않으시나요? 이렇게 하수구를 통해 흘러들어간 미세 플라스틱은 강물을 따라 바다로 흘러들어갑니다. 드넓은 바다 위를 떠다니며 해양 생태계를 오염시키는 침묵의 암살자가 되는 것이죠.
작은 플라스틱 조각들은 물고기나 바닷새들이 먹이로 착각하고 섭취하게 되고요. 바닷속 생명체들의 몸속으로 들어간 미세 플라스틱은 소화되지 않고 축적되면서 심각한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큰 문제는 바로 이 먹이사슬의 최상단에 우리가 있다는 점입니다. 미세 플라스틱을 먹은 작은 물고기를 큰 물고기가 잡아먹고 그 큰 물고기를 다시 우리가 섭취하게 되는 순환 구조 속에서 결국 이 보이지 않는 위협은 우리 식탁 위로 고스란히 돌아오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매일 사용하던 수세미에서 시작된 아주 작은 플라스틱 조각들이 바다를 거쳐 다시 우리에게 돌아온다는 사실, 정말 충격적이지 않으십니까? 이는 단순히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니라 이미 우리 주변에서 벌어지고 있는 심각한 현실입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매일 무심코 사용하던 수세미에서 시작된 미세플라스틱 조각들이 바다를 건너 결국 우리에게 돌아온다는 사실은 단순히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닌 이미 우리 주변에서 펼쳐지고 있는 심각한 현실의 한 조각이죠. 이처럼 해양 생태계를 위협하던 미세플라스틱이 우리 식탁 위로 고스란히 올라오게 되는 순환 구조를 우리는 이제 직면해야 할 때입니다. 단순히 우리가 즐겨 먹는 생선이나 해산물에만 국한된 이야기가 아니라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놀랍게도 우리가 매일 섭취하는 소금, 깨끗하다고 믿었던 생수, 그리고 심지어 우리가 숨쉬는 공기 속에서도 미세 플라스틱이 심심치 않게 발견된다는 연구 결과들이 전 세계적으로 계속해서 발표되고 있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일상 곳곳에서 이 작은 플라스틱 조각들과 우리가 알게 모르게 마주하고 있는 셈이죠. 그렇다면 이렇게 우리 몸속으로 유입된 미세 플라스틱은 과연 우리 건강에 안전할까요? 아직까지는 인체에 미치는 직접적인 영향에 대해 명확하게 밝혀진 바는 없지만 다양한 과학적 연구에서는 염증 반응을 유발하거나 우리 몸의 중요한 호르몬 체계를 교란할 가능성 등 잠재적인 건강 위험에 대한 경고음이 꾸준히 울리고 있습니다. 당장 어떤 심각한 문제가 발생한다고 단정하기는 어렵지만 이 보이지 않는 미세한 위협을 마냥 가볍게만 볼 수는 없는 상황인 거죠. 우리 몸속에 쌓여가는 이 작은 이물질들이 과연 장기적으로 괜찮을지 한 번쯤 진지하게 고민해봐야 할 중요한 시점이 아닐까요? 이러한 불편하고도 충격적인 진실 앞에서 우리는 과연 아무것도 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다행히도 우리에게는 작은 실천을 위한 현명한 선택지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매일 주방에서 사용하는 아크릴수세미 대신 환경과 우리 건강을 모두 소중히 지킬 수 있는 다양한 친환경 대체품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거든요.
예를 들어 자연에서 온 식물성 섬유로 만들어진 천연 수세미는 사용 후에는 퇴비로도 활용할 수 있어 환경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는 아주 좋은 대안입니다. 또한 부드러운 세정력을 자랑하는 면이나 삼베 같은 천연 섬유로 만든 수세미 역시 자연 분해가 가능하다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죠. 물론 이러한 친환경 수세미들이 아크릴 수세미만큼의 강력하고 즉각적인 세정력을 항상 보여주지는 않을 수도 있습니다. 또 건조가 다소 더디거나 초기 구매 비용 면에서 약간의 부담이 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 볼 때 이 작은 불편함은 우리 지구의 건강과 우리 자신, 그리고 미래 세대를 위한 매우 가치 있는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주방에서 시작되는 아주 사소한 변화 하나가 미세 플라스틱 문제 해결에 상상 이상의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결국 우리가 일상에서 무심코 손에 쥐는 작은 물건 하나가 이토록 거대한 환경 문제와 우리 자신의 건강 문제로 직접적으로 연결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 우리는 강력한 자각을 하게 됩니다. 내가 무심코 사용하던 그 수세미가 결국 바다를 건너 내 몸으로 다시 돌아오고 있었다는 충격적인 진실 말이죠. 지구를 지키는 일은 결코 거창하고 대단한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모두의 매일 작은 습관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이죠. 당신의 주방에서 시작되는 아주 작은 변화가 지구와 당신의 미래를 분명히 더 나은 방향으로 바꿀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야기가 바로 지금 이 순간 우리에게 왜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아크릴 수세미 문제는 단순히 친환경 제품을 고르는 것을 넘어 우리가 소비하는 모든 것에 대한 인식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중요한 계기가 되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내가 오늘 선택하는 아주 작은 물건 하나가 미래 세대와 이 아름다운 지구 전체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지 진심으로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저녁 당신의 주방을 다시 한번 찬찬히 돌아보십시오. 그곳에서 시작될 작은 변화가 얼마나 큰 파장을 일으킬지 한번 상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 바로 그 상상이 현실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어쩌면 이미 우리의 일상 깊숙이 파고들었을지도 모른다는 섬뜩한 진실을 이제 마주할 시간입니다. 우리가 버린 미세 플라스틱이 바다를 떠돌다 다시 우리에게 돌아온다는 이야기는 이제 더 이상 먼 나라의 이야기가 아니죠. 바로 우리 몸속, 우리 식탁 위에서도 발견되고 있다는 충격적인 연구 결과들이 속속들이 발표되고 있습니다.
해양 생물을 통해 먹이사슬의 정점에선 우리에게 미세 플라스틱이 돌아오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수순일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즐겨 먹는 싱싱한 해산물 속에서, 요리에 풍미를 더하는 소금 속에서, 심지어 매일 마시는 생수병 안에서도 미세 플라스틱은 검출되고 있죠. 공기 중에 떠다니는 미세한 플라스틱 입자를 통해 호흡기로도 유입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는 우리를 더욱 불안하게 만듭니다. 아직까지 미세 플라스틱이 인체에 어떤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명확한 결론은 내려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과학자들은 잠재적인 건강 위험에 대해 경고하고 있습니다. 염증 반응을 일으키거나 내분비 교란 물질처럼 작용할 가능성, 심지어는 세포 손상까지 유발할 수 있다는 우려는 단순한 가설로 치부하기 어렵습니다. 우리 몸속에 쌓이는 이 미세한 이물질들이 장기적으로 어떤 문제를 일으킬지는 아무도 장담할 수 없죠. 마치 시한폭탄처럼 우리 몸속 어딘가에서 조용히 작동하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은 우리를 깊은 자기 성찰로 이끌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보이지 않는 위협 앞에서 그저 손 놓고 있어야만 할까요? 물론 아닙니다. 우리의 주방에서부터 시작되는 작은 변화가 이 거대한 흐름을 바꿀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현명한 대체품 선택을 통해서 말이죠. 아크릴수세미 대신 자연으로 돌아갈 수 있는 친환경 수세미에 주목해야 할 때입니다. 먼저 천연 수세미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밭과 식물의 열매를 건조하여 만든 것으로 설거지 후에도 물 빠짐이 좋고 잘 마르며 수명이 다하면 퇴비로도 활용할 수 있어 자연으로 완벽하게 되돌아갑니다. 환경에 부담을 주지 않는 착한 선택이죠. 다음으로는 면 수세미를 들 수 있습니다. 부드러운 면사로 뜨개질한 형태로 섬유가 마모되어도 미세 플라스틱이 아닌 면 섬유 조각이 발생하므로 환경에 훨씬 덜 해롭습니다. 또한 삶아서 소독할 수 있어 위생적이라는 장점도 있고요. 마지막으로 삼베 수세미도 좋은 대안입니다. 삼베는 항균성이 뛰어나 세균 번식을 억제하고 질긴 섬유 덕분에 내구성도 좋습니다. 역시 자연 분해됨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죠. 이처럼 다양한 천연 소재 수세미들은 아크릴수세미 못지않은 세정력을 자랑하면서도 지구와 우리 몸을 지키는 데 한몫을 담당합니다. 처음에는 조금 낯설고 불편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작은 시도 하나하나가 모여 큰 변화를 만들어낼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결국 우리가 무심코 손에 쥐었던 그 작은 수세미 하나가 이토록 거대한 환경 문제와 우리 자신의 건강 문제로 직접적으로 연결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 우리는 강력한 자각을 하게 됩니다. 내가 매일 사용하던 그 수세미가 설거지 물과 함께 흘러 바다를 건너 다시 내 몸으로 되돌아오고 있었다는 충격적인 진실 말이죠.
지구를 지키는 일은 결코 거창하고 대단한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모두의 매일 작은 습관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이죠. 당신의 주방에서 시작되는 아주 작은 변화가 지구와 당신의 미래를 분명히 더 나은 방향으로 바꿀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야기가 바로 지금 이 순간 우리에게 왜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아크릴수세미 문제는 단순히 친환경 제품을 고르는 것을 넘어 우리가 소비하는 모든 것에 대한 인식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중요한 계기가 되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내가 오늘 선택하는 아주 작은 물건 하나가 미래 세대와 이 아름다운 지구 전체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지 진심으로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저녁, 당신의 주방을 다시 한번 찬찬히 돌아보십시오. 그곳에서 시작될 작은 변화가 얼마나 큰 파장을 일으킬지 한번 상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우리 주변에는 아직 우리가 미처 알지 못하는 불편한 진실들이 많습니다. 깨어있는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 그것이 우리가 시작해야 할 첫걸음이죠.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무심코 지나쳤던 일상의 작은 부분에 이렇게나 많은 의미와 책임이 숨겨져 있었던 거죠. 이제 불편한 진실을 마주했으니 다음은 무엇일까요? 바로 변화를 위한 실천, 그리고 현명한 대안을 찾아보는 일입니다. 다행히도 아크릴수세미의 빈자리를 채울 수 있는 친환경적인 선택지들은 생각보다 다양하게 존재하고 있답니다. 단순히 친환경이라는 막연한 수식어를 넘어 우리 주방의 특성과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 고를 수 있는 실용적인 제품들이죠. 가장 먼저 떠오르는 대안은 바로 천연 수세미일 겁니다. 말 그대로 식물성 소재인 수세미 오이 열매를 건조하여 만드는 것인데요. 이 천연 수세미는 그 자체로 자연에서 왔으니 사용 후에도 흙으로 돌아가 자연 분해되는 생분해성이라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설거지를 할 때도 적당히 부드러우면서도 끈적이는 기름때를 말끔히 제거해주는 뛰어난 세정력을 자랑하죠. 게다가 가볍고 통풍이 잘 되어 건조도 빨라 위생적으로 사용하기에도 매우 좋답니다. 처음 사용할 때는 다소 뻣뻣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물에 불리면 이내 부드러워져 어떤 식기에도 안심하고 쓸 수 있을 거예요. 다음으로는 면, 수세미나 삼배 수세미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부드러운 면 소재는 섬세한 식기나 코팅된 프라이팬을 닦을 때 흠집 걱정 없이 사용하기에 안성맞춤입니다. 설거지뿐만 아니라 주방 여기저기를 닦는 다용도 행주처럼 활용하기에도 좋고요. 삼배 수세미는 면보다 조금 더 거친 질감으로 찌든 때를 제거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천연 섬유인 만큼 역시 미세 플라스틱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 수명이 다하면 일반 쓰레기가 아닌 퇴비로 활용할 수도 있다는 점이 매력적이죠.
다만 천연 섬유인 만큼 습기에 약해 주기적으로 삶거나 소독하여 위생관리에 신경 써야 한다는 점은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이 외에도 코코넛 껍질이나 옥수수 전분 등 다양한 천연 소재를 활용한 수세미들이 개발되어 우리 곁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모든 대체품들이 미세 플라스틱이라는 보이지 않는 위협으로부터 우리 자신과 지구를 보호할 수 있는 현명한 선택지가 되어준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우리는 단순히 깨끗하게 닦이는 수세미를 넘어 지구를 덜 아프게 하는 수세미를 고를 수 있는 폭넓은 기회를 얻게 된 셈이죠. 생각해보면 그렇죠. 우리가 매일 설거지를 하는 그 작은 행위가 사실은 지구의 미래를 결정하는 거대한 선택의 연속이었던 겁니다. 플라스틱 병에 담긴 생수 대신 텀블러를 사용하는 것처럼, 일회용품 대신 다회용품을 선택하는 것처럼, 아크릴수세미 대신 천연 수세미를 고르는 것. 이 모든 작은 행동들이 모여 거대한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희망을 우리는 결코 놓아서는 안 됩니다. 내가 오늘 주방에서 선택하는 그 작은 도구 하나가 결국 바다로 흘러가고 생명체의 몸속에 축적되고 다시 우리 식탁으로 돌아오는 순환고리를 끊어내는 중요한 연결고리가 될 수 있다는 것을요. 사랑하는 가족과 내 아이들이 살아갈 세상, 그리고 우리 모두가 숨쉬고 살아가는 이 아름다운 행성을 위해 우리는 더 이상 외면할 수 없는 진실 앞에 서 있습니다. 지구를 지키는 일이 어떤 특별한 영웅들만의 거창한 임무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는 순간, 비로소 진정한 변화가 시작되는 것이죠. 우리 각자의 주방에서, 매일의 식탁 위에서, 그리고 아주 작은 소비습관 하나하나에서부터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씨앗 하나를 심었기를 바랍니다. 이 씨앗이 싹을 틔우고 자라나 단순히 친환경 제품을 고르는 것을 넘어 우리가 소비하는 모든 것에 대한 인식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내가 오늘 선택하는 아주 작은 물건 하나가 미래 세대와 이 아름다운 지구 전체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지 다시 한번 깊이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한 이 여정의 마지막에서 여러분의 주방을 다시 한번 찬찬히 둘러보시길 권합니다. 그 작은 공간에서 시작될 결심과 실천이 얼마나 큰 물결을 만들어낼지, 그 변화의 시작점에 바로 당신이 서 있다는 것을 느껴보십시오. 우리의 눈앞에는 아직도 우리가 마주해야 할 수많은 불편한 진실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깨어있는 마음으로 세상을 직시하고 더 현명한 선택을 향해 용기 있게 나아가는 것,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함께 그려갈 지속 가능한 미래의 가장 중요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